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저는 봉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봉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한 달이 돼가는데 구독자가 더 이상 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벗방을 진행하려고 여기 욕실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민폐를 끼쳐 죄송하지만 벗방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뻥이에요! 예, 사실은 뭐 벗방은 개뿔, 제가 뭐 몸도 안 좋은데 무슨 벗방입니까? 요거는 이제 제 트레이드마크 투블럭. 네, 남들이 항상 물어봤죠. 아이, 그 머리 맨날 머리를 자르냐고. 아, 예, 저는 진짜 매주 2주에 한 번씩 머리를 자릅니다. 아무래도 이제 옛날에 필리핀에 있을 때 제가 매주 머리를 잘랐어요. 매주 머리를 자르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은 제가 적응이 돼가지고 머리가 좀만 길러도 막 답답해, 막 정신병 걸린 것 같아요. 기르니까 막 이상하고 막 불안하고 더 못생겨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한국에 와서도 저는 최소 2주에 한 번씩은 머리를 잘랐어요. 근데 이제 매번 이제 미용실을 찾아가는 것도 저한테도 부담이고 방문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가지고 어느 날 좀 유튜브 영상을 좀 이렇게 찾아봤죠. 찾아보니까 셀프 투블럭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 저도 한번 원빈처럼 밀어보았습니다. 아시죠? 원빈. 나나나나나. 그래서 한번 멋있게 저도 원빈처럼 한번 셀프 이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6mm, 9mm 이거 6mm, 9mm, 12mm 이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이 윗부분이 6mm거든요. 그래서 6mm로 잘라보겠습니다. 네. 네. 보신 것처럼 사실 저는 지금 6mm로 자르면은 큰 티가 안 나요. 그쵸? 큰 표가 안 나요. 왜냐? 지금 머리가 한 6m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3mm로 사용해요. 3mm. 매주마다, 매 2주마다 이제 3mm로 머리를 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르기 전에는 간단하게 머리에 물을 좀 묻혀줘요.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 말도록. 아주 이게 어렵지 않아요. 사실 셀프용이. 저도 처음에는 좀 어렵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좀 원빈, 나나나나, 원빈이 좀 보이나요? 옛날에 해양대 다닐 때 제가 별명이 빈이었는데, 그 친구 잘 있나 모르겠네. 대구 살았었는데. 네, 하여튼 3mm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 라인을 최대한 끝까지, 이런 식으로 최대한 기존에 잘랐던 라인 맞춰서, 더 올라가면은 아예 그냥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끈 라인을 손으로 잡아요. 이렇게. 손으로 잡고 밀어요. 그냥 과감하게. 이제야 좀 뭔가 하얘지네요. 제가 원하는 거죠. 이게 셀프로 하다 보면은 깔끔하게 안 밀어져 가지고 나중에 조금 한두 가닥씩 이렇게 삐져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깔끔하게 뒤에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머리 긴 라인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올려요. 그래서 뒤에는 머리가 덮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조금 불안한 부분도 있어서 많이 올려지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머리를 자를 때는 항상 손바닥 보시면은 세워서 자르는 게 아니라 눕혀가지고 쓱, 쓱. 이렇게 자르도록 이렇게 응, 응 소리 나는 게 아예 조금 덜 밀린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럼 한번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발기가 또 이제 방수예요, 방수. 그래서 다 썼으면 한 번씩 머리카락 정리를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게, 이게 한번 여기 보시다가 이런 식으로 보시다 보면은 머리카락 있잖아요. 이마 뭉탱이가 나왔다. 뭉탱이가 나왔으면은 이거 긴 머리 그냥 잘라버린 거예요. 그냥 큰일 난 거죠. 예, 여러분, 깔끔하게 이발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봐서는 전혀 티가 안 나죠? 여기가 티가 나네. 이런 게 mistake, NG. 또 밀어주면 돼요, 그냥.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3mm 캡, 3mm 캡 씌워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또 다시 머리를 감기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듬어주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용실에서도 마찬가지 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냥 단순한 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면 이발 끝! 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